안녕하십니까. 하남교회 윤길주 목사입니다. 오늘도 예배에 대한 묵상을 함께 나누면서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성도들과 함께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예배의 요소는 기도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 예언하여 말할 때 성전을 가리켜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에도 이 성전을 가리켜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성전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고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기도하기 위해 나옵니다. 예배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기도이죠. 신약의 교회 역시 기도를 중요하게 생각했고 모일 때마다 함께 기도했습니다. 사도들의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 하나가 기도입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또 기도했죠. 성령의 충만을 받기 위해 기도해야 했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 공동체는 계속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머무를 수 있었습니다. 성령의 역사와 기도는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중요한 관계라는 말이죠. 그래서 예배할 때에 회중들이 모여 기도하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세교회에 이르러서 이 기도가 변질되게 됩니다. 많은 모든 것들이 이 시기에는 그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죠. 중세교회는 기도를 사제들이 독점하게 됩니다. 찬양과 기도, 모든 것들을 다 사제들이 소유하게 되죠. 회중들은 예배 모든 요소들로부터 소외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기도 역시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배 때 기도는 사제들이 하게 되었는데 아주 긴 시간 동안 오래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이때 기도할 때에 기도문을 사용하는 데 익숙했습니다. 기도문을 사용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은 기도문을 습관적으로 사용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에 대한 감각과 인식 또 성령의 인도하심에 대해서는 무지해진 그런 교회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아무런 감흥도 없는 기도문을 읽으면서 길게 기도하는 것이 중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습관이었습니다. 그 긴 기도 속에서 회중들은 소외되어 있었고 잠이 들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종교개혁 시대에 이르러서 회중의 기도가 다시 회복되게 됩니다. 개혁자들은 기도에 있어서 중요성을 회중들에게 가르쳤고 회중들이 함께 기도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예배 때 여러 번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게 되는데, 개인이 기도하기도 하고 직분자가 회중들을 대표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회중들이 함께 기도하기도 합니다. 회중들이 함께하는 기도는 참회의 기도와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와 헌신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들이 공적으로 서서 회중들을 대표하여 기도를 인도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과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소원하는 마음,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기도 했죠. 말씀을 전하는 목사가 기도하기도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목사의 기도를 목회 기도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 목회 기도는 목사가 회중들을 위해서 하는 기도이기도 하고, 교회가 속해 있는 나라와 민족의 상황을 두고 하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회중들과 또 민족과 나라에게 부어주실 복을 간구하고 회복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목회 기도입니다. 이 목회 기도의 중요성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배를 우리가 진행하는 중에 회중들 가운데 직분자가 회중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기도의 시간에는 특별히 준비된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를 읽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종종 교회가 성령의 역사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이유로 즉흥적인 기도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 즉흥적인 기도가 가지고 있는 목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른다는 것인데, 종종 그것이 지나쳐서 긴 기도 그리고 준비되지 않은 기도로 인하여서 함께 예배하는 회중들을 지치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공적으로 기도할 때에는 기도를 잘 준비해서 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도를 준비하는 과정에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이 필요하죠. 예배할 때에 우리가 대표로 기도하게 될 때에는 특별히 기도의 시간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오래 기도하는 것은 예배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시간을 잘 사용해서 충분히 기도하면 좋겠고, 또 회중들을 위해서, 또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의 사역을 위해서, 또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직분자는 기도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할 때에 다양한 방식으로 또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개인이 기도하기도 하고 회중이 함께 기도하기도 하고, 또 개인이 기도하는 시간에도 회중들은 그 기도에 참여하면서 예배 중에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죠. 예배에 있어서 기도는 중요한 요소이며 회중들이 함께 해야 할 요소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예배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 예배 때 하는 이 기도는 우리가 하는 기도의 시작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우리가 하는 기도의 훈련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매일 기도해야 하고 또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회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러 나왔을 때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를 배우고 훈련하기도 하고, 또 직분자들이 서서 대표로 기도를 인도할 때 그 기도의 방법과 형식을 따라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를 배우고 훈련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며, 예배하기 위하여 모이는 교회가 기도하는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하는 사람, 또 항상 기도하는 공동체, 기도함으로 함께 세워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예배 중에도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회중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부탁드립니다. 우리 오늘 나눌 묵상을 생각하면서 함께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기도의 사람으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할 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주께 나아갑니다. 회중들이 함께 입을 벌려 기도하기도 하고 주의 세우신 직분자들이 회중들을 인도하며 대표로 기도하기도 합니다. 주여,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시간에 성령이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마음을 만지시며 회복시키시고 우리 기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가 풍성하게 하시며 역사하는 능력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